슈퍼 히어로에 대한 상상은 누구나가 다 한 번은 해보았을 겁니다. 특별히 어렸을 때 슈퍼 히어로가 되겠다라는 그런 야무진 꿈도 가져본 적이 있습니다. 빨간 망토를 입고 날아오는 슈퍼맨, 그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악한 자들을 다 물리치는 슈퍼 히어로인 슈퍼맨, 그러한 영웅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동경하고 또 내 자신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상상적인 인물을 생각을 했습니까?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들은 빨간 망토를 입고 있는 슈퍼맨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도 슈퍼맨이 결코 아닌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진흙 구덩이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예레미야와 시드기야 왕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후에 예레미야의 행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담대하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그런 예레미야의 모습을 상상을 했는데, 방금 읽어드렸던 말씀 속에는 그런 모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권해도 듣지 않을 것을 예레미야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드기야 왕이 자기를 죽일지 모르겠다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담대하게 전하지 않고 주저주저 합니다. 그러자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니까 당신을 죽이지도 않고 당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넘기지도 않겠다라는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후에 가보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고 침묵하라고 말을 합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은 하루속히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것이었죠. 그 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고 침묵하라고 시드기야 왕이 협박을 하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지 않습니다. 시드기야 왕과 비밀이 협약을 했던 그 협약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지요. 슈퍼 히어로의 모습이 아니라 용기 없는 비겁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레미야에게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교훈을 얻고 또 예레미야의 신앙에 대해서 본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이라도 각색을 하고 조금이라도 슈퍼히어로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특별한 교훈은 얻을 수 없다 할지라도 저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슈퍼맨을 사용하시지 아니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예레미야와 같은 자도 도구로 사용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예레미야의 모습 속에서 저의 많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부족한 모습을 가진 목회자입니다. 연약한 목회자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사람을 때로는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하는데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볼 때가 분명히 저에게도 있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애통할 수밖에 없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주님의 종들. 예레미야서를 통하여서 이런 인간적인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고 오늘 이 아침에 격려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한 거죠. 이런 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은 이러한 연약한 모습과 부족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 되게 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더욱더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